이 두 인물은 미래에서 온 살인 기계들, 바로 터미네이터야. 티 팔백오십이 티엑스에게 무자비하게 공격을 퍼부었지만 티엑스는 전혀 손상되지 않았지. 그녀는 반격했어. 티 팔백오를 쇠줄로 묶고 불로 녹여버리려 했지. 티 팔백오십은 급하게 전선 하나를 붙잡아 강제로 둘을 떼어놓았어. 하지만 강력한 전류가 그의 회로를 태워버렸지. 티엑스는 더 진보된 모델이라 멀쩡했어. 그녀는 일어나서 티 팔백오십의 목을 밟고 강제로 제어 코드를 주입했어. 그를 자신의 하위 프로그램으로 만든 거야. 한편 존은 모니터를 통해 티엑스가 다가오는 걸 봤어. 그는 순간 머릿속에 번쩍 아이디어가 떠올랐지. 실험실의 입자 가속기를 가동시켰어. 둘은 티엑스를 가속기 안으로 유인했어. 그녀가 거의 손을 뻗어 닿으려는 순간 강력한 자기장이 켜졌지. 티엑스는 벽에 딱 달라붙어 순식간에 액체 금속으로 녹아내렸어. 두 사람은 그 틈을 타 탈출했지. 하지만 티엑스는 금세 방법을 찾아냈어. 몸을 톱날로 변형해 가속기를 박살냈어. 존과 여자 동료는 비행기를 찾아 도망쳤어. 그런데 탑승하려는 찰나 티 팔백오십이 갑자기 나타났지. 그는 존을 비행기 밖으로 끌어내며 끊임없이 경고를 보냈어. 존의 간절한 말에 티 팔백오십의 시스템이 흔들렸고 결국 블루 스크린 상태로 다운됐어. 두 사람은 비행기를 타고 무사히 비밀 기지에 도착했지. 그곳에서 인공지능을 무력화할 방법을 연구하려는 거였어. 하지만 비밀번호를 해독하려는 순간 헬리콥터 한 대가 벽을 뚫고 들어왔어. 티엑스가 그들을 추적해온 거야. 그들은 미친 듯이 암호를 입력했어. 문이 천천히 열리기 시작했지. 총을 쏘며 티엑스의 접근을 막았어. 그녀가 거의 다가왔을 때 뒤에서 거대한 헬리콥터가 나타나 그녀를 들이받았어. 조종사는 다름 아닌 티 팔백오였지. 문이 닫히기 직전 그는 몸을 던져 문 사이로 들어와 손을 끼운 채 그들에게 빨리 들어가라고 외쳤어. 티엑스는 문에 짓눌려 두 다리가 으스러졌지만 몸을 끌고 나왔어. 티 팔백오십은 자신이 더 이상 그녀를 이길 수 없다는 걸 알았지. 그래서 몸 안에 마지막 수소 연료 전지를 꺼내 그녀의 입 안에 밀어 넣었어. 몇 초 후 두 기계는 거대한 핵융합 폭발 속에서 함께 사라졌어.